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반반 유치원 챕터 사 영상을 준비해 왔고요. 이 저번 영상에서 이제 토드스타와 그리고 이제 메리가 등장하면서 엄청난 충격을 줬었잖아요. 이번에는 그 후의 이야기를 담은 내용을 또 담아주셨다고 합니다. 빠르게 Buggy Huggy님의 영상을 시청해 볼 거고요. 과연 어떤 영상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I told you that I would come back to talk.
자, 저번 영상에서 토드스타가 주인공을 여기다가 가둬놨었죠.
Now sit here. I'll finish and then come back for you. Why, when I warn you, no one listens?
자, 근데 토드스타가 주인공한테 경고를 했었어.
Every time the same.
어, 내가 올 때까지 절대로 뭐 건들지 마, 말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주인공이 그걸 무시하고 그냥 건드려버린 거죠.
Hey, you hear me? The door is open.
야, 씨. 그리고 여기 이제 트레일러 영상에서 봤었던 스팅어 플린하고 슬로우 셀린 아이들이 붙잡혀 있고요. 그래서 약간 최종 보스가 토드스타가 아니냐라는 말도 되게 많이 어, 오가고 있습니다. 여기 막 캡틴 피들스도 붙잡혀 있고, 그리고 이제 바운실리아가 또 잡혀 있었죠.
Oh, old friend, do you remember me? Doc and you destroy my babies. But I have forgiven you. Maybe I was wrong.
자, 아마 박사님은 닥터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I'll decide you let me live.
닥터 플러피.
For this, I will tell you how to get out of here. Go upstairs, into the office, and open panel number two.
음. 자, 여기서 이제 바운실리아가 주인공한테 나가는 법을 알려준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이게 사실은 거짓말이었어. 어. 이번 패널을 노, 노, 뭐냐 하면은 된다고 하는데,
Four. It seems I mixed up the number.
와, 이런 식으로 주인공을 속여버렸죠.
Accidentally set you free. <laughs> I fooled you again.
와, 꼬리로 그냥 주인공을 밀쳐버리는. 그리고 여기서
Well, well, well.
메리가 등장하게 됩니다. 자, 그대로 내려가는 주인공. 주인공이 되게 과감해졌어요. 자, 어디냐? 어디로 가야 되죠? 어, 이쪽인가? 이쪽 아니고. 그럼 나머지? 오케이.
And you are brave.
어, 경기를 한다고 합니다.
Let's play the game.
무슨 경기?
I will catch you, and you will try to stop me.
아, 내가 너를 잡을 테니까 넌 막으라고? 아, 오케이. 자, 카드를 먹어주는 주인공. 아마 여기서 미션을 시작할 것 같아요.
Let's start.
아, 정보조시 파리? 뭐야?
Fire.
야, 이거 두더지 잡기 아니야? 메리랑 두더지 잡기를 하는 주인공? 와, 그리고 메리의 이제 머리죠? 머리에 이제 뱀이 달렸는데 저 뱀 친구들이 계속 주인공을 공격해요.
Missile.
자, 하지만 주인공 엄청난 반사신경으로 모든 뱀들을 때려잡고 있습니다. 야, 씨, 뭐야? 굉장해요. 야, 여기도 꿀밤 한대?
점보조씨 팔이 엄청 거대해가지고 되게 아플 것 같아요, 맞으면. 야, 역시 주인공 엄청난 반사신경. 오케이. 자, 이러면은 오씨, 메리가 다시 등장하고.
It hurts. We didn't finish the game.
자, 이쪽으로 나가면은 어, 두더지 잡기를 회-, 모두 회피한 주인공의 모습으로 일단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Where are you?
어, 이러면 도망치는 건가? 빠르게 다음 영상 또 볼게요. 자, 바로 이어지는 Buggy Huggy 영상 빠르게 한번 시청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그리고 이제 방을 빠져나가면서 여기만 이제 빠져나가면 탈출 가능할 것 같거든요?
Where are you? Why did you run away?
와, 하지만 계속해서 쫓아오는 메, 메리의 뱀들.
I'm everywhere and nowhere.
자, 빠르게 도망가야죠. 되게 미로처럼 되어 있어요.
If you don't want to fair, then I will punish you.
와, 아니 근데 진짜 맵 구조가 뱀들한테 유리할 수밖에 없는 그, 그런 맵이에요. 와, 이거 진짜 빨리 도망가야겠는데?
My snakes will catch you.
잘못 잡히면 진짜 끝, 끝이 납니다, 이거.
You cannot hide.
어디로 가야 돼? 뱀들이 너무 많아. 와, 사방이 그냥 메리의 그 뱀들로.
Don't try to run away.
자, 어느 방으로 들어가는 주인공?
I told you, I'm everywhere.
와, 뭐야. 방으로 들어왔더니 마일리를 붙잡고 있는 메리?
They don't even have here. I would so like to get to the upper floors. By the way, do you know who this is?
마일리를 알고 있죠?
Of course you know.
아, 뭐야.
Say hello to your girlfriend Miley.
마일리를 왜,
She got to me by accident, but now she's my new toy.
마일리를 장난감으로 쓰고 있었다고 하네요.
<laughs> Oh, you would like to beat me?
와, 뭐야.
No problem.
와, 메일리가, 아, 마일리가 메리에게 붙잡히는 모습으로 영상이 끝이 났는데, 이 주인공하고 마일리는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관계라서 아무래도 다음 영상에서는 주인공이 메리를 아주 참교육하지 않을까 기대해보면서 빠르게 다음 영상 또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바로 이어지는 Buggy Huggy님 영상 바로 시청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이제 메리의 공격을 계속해서 피하고 있는 주인공의 모습으로 영상이 끝이 났었죠.
Why did you run away?
야, 이런 식으로 이제 메두사의 뱀 같은 것들이 계속 나오면서 주인공을 막 따라다녔습니다.
I'm everywhere and nowhere.
자, 그리고 이제 맵 구조 자체가 너무 이 뱀들한테 유리한 구조라 진짜 도망가기가 매우 힘들어 보여요.
If you don't want to fair, then I will punish you.
와, 뱀들이 계속 주인공을 쫓아오고 있죠.
My snakes will catch you.
자, 하지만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섣불리 공격하지 않아요, 메리가.
You cannot Hide.
약간 뭔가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자, 카드 한번 먹어주고 바로 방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Don't try to run away. I told you, I'm everywhere.
메리가 마일리를 들고 있는 모습으로 등장.
You care for nothing. I would so like to get to the other floors.
야, 여기서 이제 마일리를 이제 장난감이라고 이야기했죠.
By the way, you know who this is. Of course you know.
와, 마일리가 붙잡혀 버렸어.
Say hello to my girlfriend Miley. She got to me by accident, but now she is my new toy.
새로운 장난감이래. 와.
<laughs> Oh, you would like to beat me?
자, 뭐야. 이제 아마 메리와 본격적인 보스전을
No problem. I will do it for you.
치룰 것 같아요.
I still have your friend. You can save her.
뭐야. 그 얘기 감사해요.
Did you want to fight me?
자, 이제 메리와 <gasps> 본격적인 보스전이 시작됐습니다.
You will stay here forever.
와. 아, 여기 있네. 공략할 만한 것들이 있네요. 옆에 대포들도 있고. 자, 이 로켓 같은 걸로 아마 메리를 공략하는 것 같습니다. 야, 계속 쫓아오는 메리.
You can hide from me.
포탄 이제 쏴주고.
You will pay.
와우. 눈 쪽을 맞추네. 메리가 눈이 약간 그거인가봐요. 원래는 거울 같은 걸로 이제 공략하면 더 좋은데 얘는 막 돌로 변신시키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자, 바로 아, 로켓 또 날리고.
Oh, my eyes.
자, 어, 왠지 공략 생각보다 쉽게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 생각보다 메리가 엄청 느려가지고.
You cannot hide.
자, 또 대포 이제 장전해주고 또 눈에 쏴주면 나이스.
My eyes. You will pay.
계속 명중하고 있는 주인공. 자, 메리가 주인공을 찾고 있지만
Stop it. Stop.
주인공은 여기 있죠? 자, 이거 쏘면은 오케이, 또 맞췄고.
Oh.
어, 한쪽 눈이 지금 거의 반쯤 감겼습니다. 오, 뭐야?
Who is?
코치 피글스가 등장하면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아무래도 코치 피글스까지 등장한 걸 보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메리를 완벽하게 공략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생각보다 메리가 그렇게 강력하지 않아서 약간은 조금 실망스러웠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메리 다음 몬스터가 또 기대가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만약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